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24절. 돈이 우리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 놓는다. 이 문장은 많은 사람들의 현실을 설명합니다. 우리는 매일 돈으로 시작하고 돈으로 끝나는 세상 속을 살아갑니다. 통장 잔액이 오늘의 기분을 좌우하고 경제적 불안은 영혼의 평안마저 흔듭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묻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나는 여전히 돈 앞에서 불안한 사람일까? 성경은 재정을 단순히 물질이 아닌 영적인 관계의 문제로 다룹니다. 돈은 도구일 뿐이지만 그 도구가 우리의 마음을 지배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돈은 주인이 됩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너무나 잘 아셨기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은 단순히 돈을 멀리하라는 금욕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가 너의 진짜 주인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재정의 중심에는 결국 주인의 문제, 곧 마음의 방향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돈을 다스리는 삶과 돈에 지배당하는 삶의 차이를 함께 묵상해 보려 합니다. 예수님께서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 시대 청중들에게 매우 강렬한 표현이었습니다. 고대 유대 사회에서 종은 단순한 일꾼이 아니라 전적인 소유물이었습니다. 종은 주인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생존 자체가 불가능했죠. 따라서 두 주인이라는 개념은 존재할 수 없었습니다. 한 종이 동시에 두 사람의 명령을 듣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 강한 비유를 사용해 영적 주권의 문제를 드러내십니다. 우리의 마음은 중립이 아닙니다. 항상 누군가를 섬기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거나 혹은 재물이 우리의 주인이 되는 두 길 중 하나를 걷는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재물로 번역된 헬라어 마모나스는 단순한 돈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의지할 만한 것, 안전함을 주는 존재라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단순히 돈 자체를 문제 삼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돈에 안전함을 두는 태도, 돈이 내 인생의 근거가 되어버린 마음의 상태를 경고하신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말씀은 돈을 벌지 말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오히려 누구를 신뢰하며 살고 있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공급자이신가? 아니면 재정이 우리의 구원자인가? 이 선택은 단지 경제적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방향을 결정하는 신앙의 문제입니다. 또한 이 구절은 산상수훈의 한 부분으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늘의 가치를 가르치시던 문맥 속에 있습니다. 그분은 보물을 땅에 쌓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는 재물 그 자체보다 그 보물에 대한 마음의 애착을 경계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시선이 닿는 곳에 마음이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의 본질은 섬김입니다. 돈은 섬김의 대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도구로 쓰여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돈을 쫓기 시작하면 그 순간 돈은 더 이상 도구가 아니라 주인이 됩니다.
예수님은 그것이 인간의 영혼을 묶는 보이지 않는 사슬임을 알고 계셨습니다. 결국 이 구절은 선택의 문제로 우리를 이끕니다. 우리는 매일 재정을 사용하며 무언가를 결정합니다. 그 결정의 뿌리가 하나님께 있다면 그 돈은 생명을 살리는 도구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이 돈에 붙잡혀 있다면 그 재정은 오히려 우리를 삼켜버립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묵직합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이 말은 둘 다 중요하지 않다가 아니라 주인은 오직 하나뿐이다라는 선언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신 이유는 그분이 주인 되심의 사랑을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돈을 경계하라고 가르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어디에 묶여 있는지를 물으셨습니다. 그분은 알고 계셨습니다. 돈은 우리의 마음을 조용히 점령하고 안정과 만족을 대신 약속하는 또 다른 신이 될 수 있다는 것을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은 하늘의 부요를 버리고 가장 가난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의 탄생은 마구간에서, 그분의 마지막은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부를 거절하신 것이 아니라 진짜 부요함이 무엇인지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재물이 주는 안정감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전적인 신뢰 속에서 살았습니다. 광야에서 사탄이 이 돌로 떡이 되게 하라고 시험했을 때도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그분의 인생 전체가 이 선언의 증거였습니다. 예수님은 가진 것의 크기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가진 것을 나누심으로 사랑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분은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조금의 떡과 물고기를 들어 감사드리셨고 그 감사가 풍성함으로 변했습니다. 예수님은 부족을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에게 진짜 부요함은 하나님과의 관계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돈이 아니라 돈이 주는 안정감을 하나님보다 더 신뢰하려는 마음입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을 부드럽게 흔드십니다. 너의 안전은 돈에 있지 않다. 나에게 있다. 이것이 예수님이 보여주신 재정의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두려움 속에서 움켜쥔 손을 펴게 하십니다. 그분의 사랑은 우리로 하여금 포기가 아니라 자유를 배우게 합니다. 돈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법을 가르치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너의 아버지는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아신다. 이 믿음을 가진 자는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이 가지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더 깊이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분의 부요함은 금이나 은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거하는 평안이었습니다. 우리는 매일 돈과 마주합니다. 지갑을 열 때마다, 카드 결제를 할 때마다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런 질문이 올라옵니다. 이 돈이 내 삶을 지탱하는 힘일까? 아니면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증거일까? 재정은 결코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돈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을 시험합니다. 돈이 많을 때는 교만하게 만들고 없을 때는 불안하게 만듭니다. 결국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신뢰의 방향을 드러내는 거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돈을 주시되 그 돈이 우리를 지배하지 않게 하시길 원하십니다. 돈은 섬김의 수단이지 삶의 목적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주 헷갈립니다. 돈을 위해 일한다고 생각하지만 어느 순간 돈을 섬기고 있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두 주인을 섬기면 결국 어느 한쪽을 사랑하고 다른 한쪽을 미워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면서 돈을 잃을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크다면 이미 그 마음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신뢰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물을 버리라가 아니라 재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우리가 재정을 통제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때 돈은 더 이상 우리의 불안의 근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한 통로가 됩니다. 혹시 지금 돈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을 보내고 있나요? 재정적인 걱정이 믿음보다 커서 하나님께 기도할 힘조차 잃어버리진 않았나요? 그럴 때일수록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공급자이십니다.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그분의 방법으로 채우십니다. 하나님께 헌신한다는 것은 돈을 포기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돈을 하나님께 맡긴다는 의미입니다. 그분께 맡겨진 돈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 안에서 더 큰 생명을 살리고 더 깊은 기쁨을 만들어냅니다. 재정의 문제는 결국 소유의 문제가 아니라 신뢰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수록 돈은 우리를 덜 흔듭니다. 그분을 주인으로 모실 때 돈은 도구가 되고 삶은 자유로워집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 질문을 마음에 새겨봅시다. 나는 누구를 주인으로 섬기고 있는가? 그 대답이 바로 우리의 재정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제 삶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 제 손에 있는 재정과 시간과 재능이 결국 다 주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저는 때때로 돈이 주는 불안과 유혹에 흔들립니다. 통장 잔고가 줄어들면 마음이 불안해지고 경제적인 여유가 생기면 스스로를 의지하게 됩니다. 주님, 제 마음의 주인이 재물이 아니라 오직 주님이 되게 하소서. 제가 가진 것을 움켜쥐려는 마음보다 주님을 신뢰하며 내어놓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부족함 속에서도 감사하게 하시고 풍요 속에서도 겸손하게 하소서. 돈이 제 삶의 방향을 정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주님의 뜻이 제 선택의 기준이 되게 하소서. 아버지, 저에게 재정의 지혜를 주시되 그 지혜가 세상의 계산이 아니라 하늘의 질서에서 오게 하소서. 제가 쓰는 모든 돈이 누군가를 살리고 위로하고 복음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주님, 제 손을 정결케 하시고 제 마음을 탐심에서 자유하게 하소서. 돈이 제 삶의 안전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공급자이심을 믿게 하소서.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주님, 오늘도 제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재정의 노예가 아닌 하나님 나라의 청지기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6장 24절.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묻고 계십니다. 돈이 아니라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순간 우리의 삶은 더 이상 불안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세상은 돈이 곧 힘이다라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이 곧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재정의 크기보다 중요한 것은 누가 내 삶을 다스리고 있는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인 되신 삶은 결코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때로는 모자람을 통해 신뢰를 가르치시고 넘침을 통해 나눔을 배우게 하십니다. 돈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자원이며 선하게 다스릴 때 복음의 통로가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돈을 붙들기 시작하면 그 순간 돈은 주인이 되고 우리는 종이 됩니다. 예수님은 그 사슬을 끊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실 때 우리는 자유를 경험합니다. 돈이 많아도 교만하지 않고 없어도 불안하지 않습니다. 그 자유 속에서 우리는 참된 부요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마음에 새겨봅시다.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이 구절은 경고가 아니라 초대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을 때 너의 재정 속에서도 하늘의 평안이 임하리라. 이것이 예수님이 주신 약속입니다. 그러니 오늘 당신의 재정, 당신의 계획, 당신의 불안한 마음까지도 주님께 드리십시오. 그분은 당신의 필요를 아시고 가장 좋은 방법으로 채우시는 분입니다. 돈이 흔드는 시대 속에서도 그분의 음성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십니다. 내가 네 삶의 주인이 되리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책임지리라. 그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돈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청지기로 설 것입니다.